가수 보아양이 최근 성공적인 도쿄 라이브 콘서트를 마쳤습니다. 보아는 그리고 보아의 음악은 이미 한국과 일본의 십 대를 꿰뚫는 공통의 코드가 됐습니다. 한국명 권보아, 세계적인 뮤지션 보아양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 소녀 가수라기보다 이제 의젓한 뮤지션이 되, 돼버렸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해드린 소개 마음에 드세요?
네. 아, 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어, 그리고 <laughs> 좀 떨리네요, 확실히.
네.
<laughs>
어, 도쿄 콘서트를 끝내고 이제 막 귀국을 한 건데요.
네.
굉장히 성공을 했다면서요?
예, 어, 이번에 많은 분들이 어, 공연에 와주셔서 정말 성공리에 잘 마쳤고요. 그리고 예, 많이 떨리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음악적인 성숙도 이전에 어쨌든 십 대 아주 귀여운 그런 뮤지션인데 모리 전 총리도 거기 가서 굉장히 그 감동적으로 봤다고 얘기를 했다고.
네. 예. 일본에서의 그런 국회의원 분들이, 분들께서도 와주셨고요. 그리고 음, 많은 이렇게 높으신 분들도 자리에 참석을 해주셔서 어, 저도 많이 놀랬고요.
음.
어, 끝나고 감동받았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어, 보람됐던 것 같고요. 그 외 한국의 문화부 장관 분들이시나 예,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기뻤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네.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본의 젊은이들이 왜 보아양한테 이렇게 열광하는 것 같아요?
음, 글쎄요. <laughs> 아무래도 그런 이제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는 가수가 많이 드물었을 시기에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어, 활동을 시작을 해서 많은 분들이 그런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가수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주목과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까지 일본에서만 백만 장 이상 팔린 앨범이 두 장이나 되죠?
예, 첫 번째 앨범 Listen to My Heart라고 두 번째 앨범 발렌티요.
네.
예.
몇 년 전에 그 아이디 피스비를 가지고 에스비에스를 통해서 처음 데뷔하셨어요. 기억하세요?
예, 기억해요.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예.
빠른 멜로디, 춤 이런 것들이 쉽지는 않은데 가창력도 물론이고요. 이거는 타고난 겁니까? 훈련에 의한 겁니까?
어, 워낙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것도 좋아했었고요. 그리고, 어, 삼 년 전, 삼 년 동안 그런, 어, 노래와 춤을 트레이닝을 받았고요. 이렇게 좋아도 했었고, 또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게 돼서 연습도 하게 되고, 그래서 더 많이 이렇게 발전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한참 인기 있는 그 발렌티라는 곡 말이죠.
네.
그걸 유심히 들어보니까 Boy I Fall in Love with You라는 후렴구가 있더라고요.
예. 네.
지금 한창 남자친구도 사귀고 그럴 나이가 좀 안타깝죠? 그럴 시간이 전혀 없죠?
예, 뭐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저 나름대로 또 노래하고 춤을 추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다지 뭐 이렇게 남자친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얘기를 굳이 물은 이유는 학교를 지금 못 다니니까 어떨까 그리고 걱정을 했는데 나름대로 굉장히 노트에다가 암기식으로 공부도 하고 짬짬이 이렇게 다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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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도 그런 노트를 가지고 다니세요?
어, 이제 뭐 영어 단어 외우는 거나요? <laughs> 아니면 책 읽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틈틈이 이제 학교를 못 다니니까 그런 공부에 대한 그런 뭐라 해야 되나? 항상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책도 많이 읽으려고 그러고요.
음, 그,
음, 네, 확실히 단어 같은 거는 외워야 되니까 일본어나 영어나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공부를 포함해서 그 나이에 친구들이 하는 많은 일들을 못하니까 좀 부럽기도 하겠어요.
네. 예, 많이 부럽기도 하고요. 그리고 근데 저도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학교 끝나고 놀고 그런 점도 하고 싶은데 음, 많이 그러지 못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노래랑 춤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그래도 친구들 가끔씩 만나고 그래요.
네. 어떻습니까? 어떤 뮤지션이 되고 싶은 거예요? 음악을 통해서 뭘 추구하고 싶어요?
음, 그런 뜻이 담긴 그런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의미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르고 싶고 또 춤하고 노래도 앞으로 더 노력을 많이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어, 항상 그런 노력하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뮤지션 가, 어, 보아, 또 보아의 음악, 이것 전부를 저희들은 문화 상품으로 보고 있거든요. 어, 문화 상품이란 말에는 상품이란 말이 담겨 있으니까 분명히 외화도 벌어야 되겠고, <laughs> 문화라는 말은 뭐냐면, 어, 세계는 이제 문화 그 경쟁의 시대거든요.
네. 네.
문화를 통해서 세계를 지배하기도 하고 이러는 건데, 그 몫을 담당하니까 굉장히 어깨가 무거울 거예요.
네. 네. 어, 그렇게 얘기를 또 들으니까, 어, 어깨가 무거워지는데요. 그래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랑 춤은 그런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나 그런 양국을 병행하면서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기쁘고요.
네.
그리고 항상 정말 한국인의 자부심을 잃지 않도록 열심히 할 거고, 또 나름대로 일본에 가서도 우리나라의 문화를 많이 소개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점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고요. 어, 참 기쁘고 너무 행운인 것 같아요.
네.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일본에서도 좋은 공연 하셨지만 한국에서도 역시 보아 양을 기다리는 많은 팬들이 있거든요.
네.
한국 공연은 어떻게 계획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 한국에서는 오월 달에 저의 삼 집 앨범이 발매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을 정도에 될 수 있으면 콘서트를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어, 우선은 지금 삼 집 앨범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예.
네. 어쨌든 어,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이렇게 에스비에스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